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. 제가 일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. 아멘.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출애굽기 이십이 장 전반부의 말씀에서는 배상에 관한 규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 도둑질한 물건에 대한 배상 부분인데, 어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했다. 그런데 이걸 잡았거나 팔아버렸다. 그 경우는 소는 다섯 배를 그리고 양은 네 배를 갚아 주어야 한다. 그리고 도둑질한 것이 살아있을 때에는, 이 도둑질한 사람의 손에 살아있을 때에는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두 배를 배상해야 한다. 계속해서 오 절 이하를 보시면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할 경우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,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을 해야 한다. 그리고 불이 나서 남의 밭을 태우게 된 경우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을 해야 한다. 또 사람이 이웃집의 것을 맡아 지키다가 도둑을 맞았을 때에는 도둑이 잡히면 이 도둑이 갑절을 배상을 해야 되는데, 도둑이 잡히지 않으면 이 물건의 임자는 물건을 맡겼던 사람을 데리고 재판장에게 가서 손댄 여부, 그 물건의 손댄 여부를 확인해서 손을 대어서 그 물건이 있다, 그 물건이 맡긴 임자의 물건이다 확인이 되면 물건을 맡아 있던 사람은 갑절을 배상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십 절 이하에서도 계속해서 짐승이라든지 물품에 대한 부분에 손해가 났을 때 배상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고 있는데, 오늘 이 말씀에서 전반적으로 키워드는 배상입니다. 하나님 백성이라면 남에게 손해를 끼치는 일을 저질러서는 안 되겠지만 손해를 끼쳤을 때 그것에 대해서 책임질 줄 아는 태도, 배상할 줄 아는 태도를 통해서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이웃사랑을 실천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 어제 말씀에서도 살펴보았지만 이 은혜라는 말로 퉁치고 넘어가려고 해서는 안 돼요. 구렁이 담 넘듯이 남에게 피해를 주고 손해를 끼치고 나는 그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 백성의 책임 있는 태도가 아니다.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태도가 아니다.
사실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출애굽기 말씀들은 십계명의 이웃사랑 계명을 풀어놓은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웃사랑을 실천할 때에 남에게 손해를 끼치지 않는 것은 소극적인 태도라고 한다면, 손해를 끼쳤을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배상할 줄 아는 것이 이웃사랑의 구체적인 실천이어야 한다는 거예요. 그것도 가볍지가 않아요. 배상하는 것을 보면 결코 가볍지가 않습니다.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은 서로에게 책임 있는 삶을 살아가고 서로를 돌아보고 선을 행하는 삶을 살아갈 줄 알아야 한다. 이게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를 아끼지 않고 내어놓으실 정도로, 그리고 언약으로서 당신을 묶어두심으로써 우리에게 책임 있는 모습을 보여주신다면, 이제 그 사랑을 받은 우리, 그 언약 안에 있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또한 서로에게 책임 있는 태도를 행하려고 하는 모습이어야 한다. 현대사회에 올수록 도시화가 진행되고 개인주의가 심화되면서 책임 있는 태도보다는 남에게 피해 안 주고 나도 피해를 안 받고, 이것이 상식이 되어가고 있고, 그리스도인들조차도 남에게 해 안 끼쳤으면 나는 할 도리 한 것이고 적어도 시민으로서의 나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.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습니다. 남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사랑하고 선을 행할 줄 알아야 하고, 손해를 끼쳤을 때에는 배상할 줄 아는 용기, 그것이 책임 있는 모습이고, 그것이 이웃사랑의 모습이고, 그것이 하나님을 아는 백성의 제대로 된 도리이다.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일을 벌리기만 하고 수습은 못하는 이런 모습으로, 우리 삶을 책임지지 않는 모습으로 흘러가지 말고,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내 삶을 책임져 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면서 나도 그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에게 책임 있게 행동하려고 하고 책임을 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서 서로를 돌아보고 서로를 세워가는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어가야 하는 것입니다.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함께 주님 앞에 서 있기를 축복합니다.